여러분, 이제 에어컨 세척은 5초 만에 끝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니들연구소의 니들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점점 더워지면서 우리가 이제 사용해야 될 전자기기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바로 대표적인 게 에어컨이죠, 에어컨. 이제 또 전기세 압박이 그런데 이 에어컨 같은 경우는 여름에는 사용하지만 겨울에는 사용 안 하기 때문에 에어컨 안에 세균, 곰팡이, 먼지 엄청나게 많이 존재합니다. 그래가지고 에어컨 쓰시는 분들 중에는 전문 업체한테 에어컨 세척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요. 그런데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에어컨 세척하기가 진짜 힘들죠. 그런데 제가 오늘 에어컨 세척을 단 5초 만에 손쉽게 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보러 가시죠. 자, 여러분, 어떻게 에어컨을 5초 만에 세척하냐? 방법은 바로 이 손세정제입니다. 손세정제. 자, 그럼 제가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제 여름이 다가와가지고 우리가 에어컨을 쓸 시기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겨울에 에어컨을 안 써가지고 이 에어컨 안에 세균, 곰팡이, 쓰지 않을 때 생겨난 많은 유해물질이 에어컨 안들에 잔뜩 들어있습니다. 에어컨을 안 쓰면 제일 먼저 세탁해야 되는 게 요 망이에요, 망. 요 망은 스탠드형이나 벽걸이형이나 똑같이 있어요. 이거는 한 달에 한 번 정도씩은 그냥 세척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샤워기로 이렇게 먼지를 쫙 걷어내 주시면 돼요. 한 가지 팁이 있으면은 이렇게 집에 못 쓰는 칫솔 같은 거 있으시면 요걸로 비벼주시면 훨씬 깨끗하게 세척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제 이렇게 세척을 하신 다음에 뭘 해야 되냐? 이제 집에 이런 살균 소독제 같은 경우는 그냥 집마다 다 있습니다. 손소독제부터 시작해가지고 각종 생활용품 살균제 이제 필수죠. 이렇게 한 번씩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요러면 요건 끝이에요. 자, 여러분, 이거는 물로 세척이 가능한데 이제 골치 아픈 데가 이 냉각판이랑 이 밑에 바람 나오는 구멍인데, 이거 솔직히 세척할 때 전문기사 부르지 않으면 세척이 힘든데, 자, 여러분, 우리 집에 이제 손소독제 다 있지 않습니까? 요거 하나면 5초 만에 우리가 이거를 에어컨 세척할 수 있어요. 그냥 편하게 뿌려주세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 밑에 바람 나오는 구멍, 바람 나오는 구멍에도 뿌려주세요, 이렇게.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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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이렇게 되면 이 살균 소독 제품이 이 에어컨에 있는 곰팡이, 세균 이런 거 그냥 싹 다 죽입니다. 에어컨을 오래간만에 키면은 쿰쿰한 냄새 나는 게 곰팡이나 세균 때문이에요. 그런데 요즘에 우리 집에 손세정제, 이런 살균 소독제 집에 하나씩 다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뿌려주시기만 하면 끝입니다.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뿌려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 유의할 점이 있는데, 손세정제의 성분 중에 피부를 보습 유지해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게 있는데, 그 성분은 보습 기능이 있기 때문에 자칫 여기가 찐득찐득하게 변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보호제가 안 들어가 있는 살균 소독 제품을 꼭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잘 보셨나요? 이 손세정제만 있으면 에어컨에 있을 수 있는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싹 다 없앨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요거 자주 안 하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칙칙칙칙 이렇게 뿌리면 끝입니다. 벽걸이형이나 스탠드형이나 다 똑같으니까 여러분들도 손쉽게 사용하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는데 피부 보호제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순수하게 에탄올, 물, 소독 성분만 들어있는 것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에어컨 단 5초 만에 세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